오늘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금쟁인데 금쟁이 시험에 한 문제에서 세 문제 출제됩니다. 반드시 출제됩니다. 금쟁이. 우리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 11번에 있습니다. 11번에 보면은 매무수거 관직상투 이렇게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무수거 관직상투. 매무수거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관직상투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개업공인중개사의 경우에는 임의적 취소, 등록을 취소할 수 있고 취소 안 하면 업무정지할 수 있습니다. 임등치, 임취 같은 말입니다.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소속 공인중개사의 경우에는 자격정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시험에 한 문제에서 세 문제 나온다고요? 금쟁이 자체에서 한 문제, 행정처분에서 한 문제, 그 다음에 이 행정 형벌에서 한 문제에서 세 문제까지 나올 수 있어요. 자, 매매를 업으로 하는 거 금쟁입니다. 교환을 업으로 하거나 임대를 업으로 하는 거 금쟁이 아닙니다. 무등록업자와 협력하는 행위, 알면서 협력하는 행위죠. 그 다음에 중개보수 또는 실비를 초과해서 어떠한 명목으로라도 금품을 받는 행위, 거짓된 은행, 그 밖에 의뢰인의 판단을 거치게 하는 행위는 금쟁이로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지만 거짓계약서 적는 거, 이중계약서, 다운계약서 적는 거는 징역 벌금 대상이 아니죠. 분양 관련 증서 매매를 업으로 하거나 중개하는 행위, 의뢰인과 직접거래, 쌍방대리는 금쟁인데 오늘 문제 1번에 5번은 일방대리는 금쟁이 아니죠. 일방대리는 금쟁이 아닙니다. 그래서 5번이 답입니다. 1번. 자, 그 다음에 탈세 목적으로 미등기 전매 등 투기조장하는 행위, 매무수거 관직상투 시험에 반드시 출제된다. 2번 교육제도도 반드시 시험에 출제됩니다. 교육제도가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53번에 있는데 5개가 있었잖아요. 그 교육이 연수교육, 직무교육, 실무교육, 매수신청대리 실무교육, 거래사고 예방교육 5개 교육제도 중에서 반드시 시험에 한 문제는 출제됩니다. 이렇게 반드시 나온다는 것은 꼭 기억해야 돼요. 지금 점수 한 문제 한 문제가 소중합니다. 한 문제 때문에 당락이 결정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답은 2번에 3번입니다. 실무교육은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한다? 시도지사가 실시한다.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53번에 시도지사가 실시할 수 없는 교육은 뭐가 있어요? 매수 신청 대리 실무교육은 법원 행정처장이 지정하는 교육기관에서 받아야 되죠. 그 빼고는 다 시도지사가 교육 실시할 수 있습니다. 교육제도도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한 문제 꼭 출제됩니다. 이게 오늘 내드린 문제가 9문제가 기출문제입니다. 한 문제만 기출문제 아닙니다. 기출문제가 중요하다고 했죠. 패턴이. 그래서 기출문제 강의는 여러분들이 꼭 기출문제는 책을 구매해서 꼭 풀어보시는 게 좋아요. 기출문제 책 나온 건 알고 있죠? 예, 기출문제를 응용해서 낸다고 그 패턴이 있다고. 패턴을 꼭 익혀야 돼요. 그 출제하러 가는 교수님들, 제 은사님도 제 박사과정 때 지도 교수님도 해마다 출제위원 들어가시는데 물어보니까 일주일 동안 2주 정도 합숙을 하는데 일주 정도 기출문제 범위 내에서 출제를 해라. 이거 교육한대요. 계속. 신선하고 충격적인 거 내가지고 다 떨어지면 네가 책임질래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래서 신선한 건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이때까지 나왔던 기출문제 패턴을 유지하되 거기서 기출문제를 그대로 내는 게 아니라 거기서 조금씩 수정을 한다고 약간씩만 변장을 해서 나타난다고 선글라스 끼고 머리 파마하고 이렇게 나타난다고. 그 얼굴은 똑같아. 근데 약간씩 변형만 할 뿐이에요. 메이크업하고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기출문제 패턴을 꼭 좀 익히셔야 된다. 자, 그래서 2번에 답 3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입니다. 중개보수에 대해서 틀린 것인데 디귿입니다. 틀린 것. 사례, 증여, 기타 어떠한 명목으로든 법에서 정한 중개보수를 초과하여 금품받는 행위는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된다. 임의적 취소 사유예요. 임의적 취소. 이 행정처분은 그냥 단순히 암기해야 됩니다. 내 생각을 넣어서 깊이 생각하면 답 안 나와요. 예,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상대적 취소 사유에 해당됩니다. 그 상대적 등록 취소가 17번에 있죠. 이중, 겸임, 보증금, 채근, 휴 등. 어디에 해당돼요? 그 17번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17번에 중개보수 초과는 동그라미 7번 금지행위에 해당돼요. 금지행위. 금지행위에 보면 여기 있잖아요. 매무, 수거, 관직상투, 중개보수 초과해서 받으면 안 된다고 돼 있죠. 금지행위에 해당되어서 임의적 취소라고요. 17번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17번에 동그라미 7번에 해당된다고요. 중개보수 초과해서 받는 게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가 틀렸고요. 리을은 동일한 중개사물에 대하여 동일 당사자 간의 매매를 포함한 둘 이상의 거래가 동일한 기회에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매매에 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하지요. 집 팔고 그 자리에 세입자를 눌러 사는 경우에는 매매에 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합니다.
임대차를 합산한다고 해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4번과 같은 문제가 시험에 최근에 한 3번 출제됐습니다. 최근에. 이것도 패턴이 새로 생겼는데 이 패턴이 생기기 전에 이런 문제 내가지고 충격적이가지고 못 맞췄어요. 아무도. 학원에서 연습할 때 이런 걸 연습 전혀 안 했거든요. 근데 이런 문제가 처음으로 출제됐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3년 3번 정도 최근에 출제됐다. 그러면은 A, B, C, D, E 포상금인데 갑과 을이 신고했으니까 갑, 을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서 계산을 해봐야 돼요. 기출문제입니다. 기역에 보니까 누가 신고를 했어요? 갑이 A와 B를 각각 했네요. A와 B를 각각 했으면 A, B 각각 50만 원씩. 그 다음에 니은에 보면은 C를 갑과 을이 공동으로 신고했다. C를 갑과 을이 공동으로 하면 균등하게 배분하죠. 각각 50만 원씩 주는 게 아니라 반반 나눠주잖아요. 두 명이 같이 오면 아무런 배분 방법에 대해서 합의가 없었으면. 그 다음에 디귿에 보니까 을이 양도한 D를 신고한 이후에 갑도 D를 신고했다. 누구부터 줘요? 먼저 한 사람만 주고 뒤에 한 사람 못 받죠? 여러 건수가 접수되면 최고 먼저 접수한 사람만 포상금 받잖아요. 그 다음에 리을 이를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사실이 등록관청에 의해서 발각된 이후, 발각되기 전에 신고해야 되고 발각된 이후는 못 받죠, 포상금? 발각된 이후는 포상금 못 받습니다. 발각되기 전에 신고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미음의 담당 검사는 A와 E에 대해서는 공소제기, C와 D에서는 기소유예 결정, 기소유예까지는 포상금 받고 B는 무혐의 처분. 검사가 무혐의 처분하면 포상금 못 받아요. 판사가 무죄 선고해도 포상금 받죠. 공소제기라는 말이 재판에 회부한 거예요. 재판에 회부만 되면 판사가 무죄 선고해도 포상금 받아요. 그러나 무혐의 결정이면, 검사가 무혐의 결정하면 아예 재판에 회부를 안 하는 거니까 포상금 안 나온다고. 무혐의 결정하면, 검사가 무혐의 결정하면. 그래서 포상금이 얼마예요? 75만 원? 75만 원. 1번이 답입니다. 4번에. 연습하면 패턴만 익히면 쉬워요. 이거 뭐 이것까지 모르겠어요. 넘어가려면 넘어가는데 이 정도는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수학적 기초가 필요한 거 아니잖아요, 문제.
정 못 풀겠으면 넘어가도 돼요. 자신 없으면. 근데 이런 걸 몇 번 연습해보면 처음이니까 그런데 몇 번 연습해보면 쉬워요. 사례 중심 문제가 공인중개사법에도 나와요. 공인중개사법은 뭐 계산 수학적 기초가 없다고 포기할 문제 나오지 않습니다. 공인중개사법은. 학개론 계산하는 거는 수학적 기초가 전혀 없으면 못 푸는 경우 있죠. 학개론 문제는 지금 전혀 못 풀면 포기하는 게 좋아요. 계산하는 문제 부분은 포기하고 그냥 6문제 정도 나오면 그냥 눈 감고 찍는 게 좋아요. 눈 감고 찍으면 안 되죠. 사실은. 어떻게 찍냐면 1번, 2번, 3번, 4번, 5번 있으면 내가 풀어놓은 시간이 있으면, 시간 없으면 그냥 눈 감고 찍어야 되고요. 시간 없는데 그거 언제 계산해 그냥 아무거나 찍어야 되고, 시간이 좀 있으면 만약에 각각 8문제씩 나온다고 원칙이 각각 8문제씩 하면 5, 8, 40, 40문제잖아요. 그러면 내가 풀어놓은 게 지금 1번은 8개, 10번, 10개나 나왔어, 1번. 그런데 이게 다 또 1번 찍으면 안 되겠죠. 지금 6문제 찍어야 되는데. 그럼 내가 이때까지 체크해 놓은 것 중에서 최고 적게 체크한 걸 그냥 왕창 찍는 게 좋겠죠. 그럼 내가 이때까지 푸는 걸 그걸 다 맞았다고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럼 나를 못 믿고 누구를 믿냐고. 내가 이때까지 푼 걸 다 맞았다는 전제하에서 해야지. 나를 믿어야 되죠. 일단은 내가 푼 걸 다 맞았다는 전제하에서. 그렇게 해서 그냥 하나 왕창 찍는 게 좋아요. 전혀 모르는 분은 지금 수학적 기초가 없는데 뭐 6개월 만에 공부해가지고 수학적 기초 공부해가지고 계산 문제 풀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아는 수학 선생님 계산 문제 만점 받고 떨어졌어요. 재밌어가지고 또 한 번 풀어보고 또 한 번 풀어보고 몇 번 풀어보다가 계산 문제는 만점 받고 뒤에 수학이 아니라 민법 못 풀어가지고 시간이 모자라서 떨어졌다고요. 시간 안배하는 게 중요해요. 1차 과목도 이런 말 하면 기분 나쁠지 모르겠는데 암기해야 됩니다. 1차도. 전부 다 이해만 하고 풀라고 하면 시간이 없어 못 풀어요. 민법도 사례, 음운 단어가 나오면 키워드가 나오면 이게 탁탁 답이 보여야 돼요. 그 전부 생각하고 있으면 시간이 모자라서 못 푼다고요. 사례 중심인 거. 갑을병정 ABCD 생각 깊이 하고 있으면 시간 다 가버려요. 그 기본적으로는 어느 정도는 암기를 해야 됩니다. 민법이나 학개론도. 2차는 당연히 암기해야 됩니다. 사실. 근데 제가 암기하라는 말은 거의 이때까지 안 했는데요. 거부감을 느끼니까. 근데 2차는 지금 암기 안 해도 돼요. 시험 보기 전에 제가 2장 내드린 거 이거 1차 보고 나서 2차 보기 전에 그때 이거 암기하면 돼요. 그러면 그때까지 계속 수업 들으면서 듣고 틀리고 고통받고 모의고사 풀어보고 틀리고 또 지금 오늘 내드린 문제 풀어보고 틀리고 계속 스트레스 받으면서 고통받으면서 약간의 스트레스는 좋대요. 건강에. 너무 심하게 받으면 안 좋지만 약간 공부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거는 좋잖아요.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 오히려 저는 쾌감을 느끼고 좋던데.
공식적인 건 아닌데 제가 출제하러 가는 교수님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렇게 출제하라고 하는데 각 문제 똑같이 배분되도록 1번 8개 그렇게 해서 대체로 제가 검증을 해보면 기출문제를 검증해보면 이게 맞아요. 각각 8문제씩 되는 게 대체로 맞는데 그걸 잘 안 지키는 과목이 뭐가 있냐면 공시세법이에요. 공시세법은 지적법, 등기법, 그 세법이 3개잖아요. 3개 과목이다 보니까 이걸 딱딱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출제하는 교수님이 각각 다르잖아요. 그럼 다른 교수님들이 몇 번 출제했는지 그걸 잘 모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8개 8개 패턴을 안 지키는 과목이 대표적인 과목이 공시세법이라고요. 그거 빼고는 대체로 맞아요. 8문제. 그렇다고 해서 공시세법도 터무니없이 뭐 1번만 15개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최대 1번이 10개면 나머지 6개는 돼요. 완전히 1번만 다 하고 2번 하나도 없고 이런 건 아니라고요. 그 공시세법만 좀 이게 정확하지 않고 나머지 과목은 대체로 정확해요. 아마 기출문제를 보면 되잖아요. 지금 검증을 해보면 되잖아요. 몇 년 걸 기출문제를 분석해보면 그 시간 있으면 답 나와 있으니까 기출문제 1번, 2번 한번 체크해보세요. 8개, 8개 맞는지 직접 검증을 해보면 좋겠죠. 거의 대체로 맞아요. 5번 문제입니다. 5번. 1번이 답입니다. 시장군수구청장이 아니라 시도지사라고 해야 되죠. 자격증과 관련되는 건 시도지사예요. 자격 취소, 자격정지, 자격증 반납, 자격증 재교부 이런 거 전부 시도지사라고요. 그래서 기출문제인데 2차 과목의 특징이 이런 식으로 주어를 잘 바꾼다고요. 장관 들어가야 될 자리에 시도지사 뭐 이런 식으로 패턴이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요. 시장군수구청장 1번 틀렸습니다. 시도지사가 되겠습니다. 6번은 옳은 것은 했는데 답은 2번인데요. 1번은 누가 합니까? 자격 취소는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54번에 맨 밑에 나와 있는데 전부 교부한 시도지사고 맨 밑에 청문과 의견 진술기회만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죠. 그래서 6번에 1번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아니라 교부한 시도지사가 합니다. 교부한 시도지사. 줬던 자가 빼앗습니다. 뿌린 자가 거둡니다. 시도 뿌린 자가 거둔다고요. 자격증 준 사람이 자격 취소한다고요. 그래서 1번 틀렸고 2번이 맞습니다. 인장등록 위반은 법에는 6월 이하의 업무정지인데 국토교통부령의 구체적 기준은 3개월입니다. 그래서 2번이 맞고요. 3번은 자격정지는 구체적 기준이 자격정지는 6월의 범위 내에서만 구체적 기준의 2분의 1 범위 내에서 늘리거나 줄일 수 있는데 아무리 늘리더라도 법에서 정하고 있는 6월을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6월 초과할 수 있다 해서 X고요. 4번은 임시중개시설물 떴다방 설치하면 취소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취소할 수 있다. 이중겸임, 이중겸임 보증금 최근 휴등할 때 겸임 임의적 취소, 임시중개시설물 임의적 취소입니다.
그 다음에 틀렸고, 그래서 5번은 업무정지 제척기간은 2년이 아니고 3년입니다. 3년. 업무정지 제척기간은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3년이 지난 때에는 일을 할 수 없다. 2년이라고 해서 X입니다. 6번에 2번이 답이고요. 7번은 틀린 것은 했는데 답은 4번입니다. 포상금, 오늘 포상금 프린트 내드렸잖아요. 공인중개사법에서는 무부양 3개입니다. 포상금 지급하는 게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양도 대여하는 거, 이 3개만 신고할 때 포상금 주지, 명칭 표시 위반했다고 신고하면 포상금 안 주죠. 그래서 답은 4번이라고요. 4번. 8번 수수료 납부해야 되는 거 답이 3번인데 수수료 안 내는 게 디귿, 휴업, 미험에 자격증 처음 교부하는 거, 이거는 수수료 안 냅니다. 우리 핵심 비교정리 프린트 52번에 보면 기출문제인데 지금 이거 프린트 2장 내드린 거 가지고 거의 다 풀 수 있다고요. 52번에 보면 수수료 내는 거 9가지, 19가지 있죠. 그 중에서 1번부터 7번까지만 보면 풀 수 있습니다. 7번까지 보면. 7번에 자격증 처음에 교부할 때는 X라고 적어놨잖아요. 합격해서 처음 자격증 줄 때는 수수료 안 낸다고. 휴폐업도 수수료 안 내요. 8번에 답 3번이고요. 기출문제 이런 식으로 나왔으니까 9번만 기출문제 아닙니다. 9번만. 9번은 시행규칙 별지 1호의 2의 서식이니까 중간에 신설됐죠. 이게 최근에 신설됐기 때문에 주택, 취득자금 조달 및 입주계획서 기재사항 중 신청인이 적어야 할 사항이 아닌 것. 답 5번인데요. 그 3번, 4번 이번에 신설됐다고요. 기존 주택 보유 여부, 담보대출이 있는 경우에만 기재한다. 증여, 상속 등도 기재해야 된다. 편법으로 자녀들한테 물려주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제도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자녀들한테 물려주는 것도 세금 안 내고 물려주는 방법은 법인 만들면 돼요. 법인. 내 돈 전부 법인에다가 출자해가지고 법인에다가 기부하든지 출자하든지 해가지고 법인 재산 만들어버리고 내가 죽으면 그냥 자식이 그 법인의 대표이사 하면 된다고요. 계속 법인 명의로 돼 있으면 세금 거의 안 내도 돼요. 왜냐하면 이게 상담을 해보다 보니까 돈 많은 분들은 자식들한테 세금 안 내고 물려주는 방법이 가장 관심사더라고요.
지금 상속세나 증여세가 세율이 최고 세율이 50%잖아요. 그 지금 예를 들면 한진그룹 같은 경우는 갑자기 돌아가셔서 엄청나게 많겠죠. 상속세를 다 내려고 하면 50%니까 세율이 재산 있는 거에 공제 좀 해준다 하더라도 한 40% 정도 내야 되겠죠. 이때까지 거의 최고 많이 낸 사람이 교보생명 이런 데서 한 1,000억 정도 냈어요. 삼성그룹은 거의 돈 안 냈잖아요. 이재용 부회장이 20억밖에 안 냈거든요. 증여세. 부모님한테 60억 받아가지고 40억 가지고 투자해가 지금 8조 원을 만들었잖아요. 재산을. 삼성은 변호사가 100명이 넘어요. 사내 변호사가. 김현장 빼고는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 많잖아요. 변호사가. 자, 그래서 9번에 답 5번입니다. 접수 일시는 신청인이 적는 게 아니라 담당 공무원이 기재합니다. 접수 일시. 이런 문제가 시험에 작년에 한 문제 나왔어요. 이 문제가 나온 게 아니라 이런 패턴으로. 그래서 이런 거는 틀리라고 낸 거예요. 굉장히 어렵죠. 9번은 서식을 봐야 되니까. 이거 서식 바뀐 거 프린트해서 내드렸어요. 아니면 그 여러분들이 법제처 국가법령정보센터에 들어가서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별지 1호 2의 서식을 한번 열람해 보면 됩니다. 컴퓨터로. 그러면 이 서식을 한번 보시라고 문제 내놓은 거예요. 9번의 답 5번입니다. 10번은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무부관직상투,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분양 관련 증서, 매매를 업으로 하거나 중개하는 행위, 의뢰인과 직접거래, 의뢰인 쌍방대리, 탈세 목적으로 투기조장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죠. 이건 단순히 암기하는 거예요. 내 생각 넣으면 안 돼요. 그냥 단순하게 암기해야 된다. 두 문제 시험에 나옵니다. 행정 형벌이. 이 기출문제잖아요. 10번도. 9번 빼고 다 기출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기역 니은은 뭡니까? 이거 자기 성명을 사용하게 하는 거하고 양도대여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개업 공인중개사가 자기 성명 사용하게 하는 것은 등록증 양도대여하고 똑같고요. 공인중개사가 자기 성명 사용하게 하는 것은 자격증 양도대여와 똑같아요. 처벌 규정이. 그래서 1년 1,000만 원 맞고요. 니은은 이중등록, 이중소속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벌금 맞아요. 그러나 이중계약서는 징역 벌금 대상이 아니라고 했죠. 거짓계약서 적어도 등록만 취소할 수 있지 징역 벌금은 아니에요. 다만 거짓된 언행 그 밖에 의뢰인의 판단을 그르치게 하는 행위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금지행위하면.
거짓 계약서 적는 거는 개업공개사가 거짓말한 게 아니잖아요. 거짓 계약서를 적는 거는 거래 당사자가 자기도 알고 적는 거잖아요. 속인 게 아니고 개업공개사가. 그래서 거짓 계약서 적는 거는 징역 벌금 대상은 아니에요. 개업공개사가 거짓말해서 속이면 거짓된 은행, 그 밖에 의뢰인의 판단을 그르치게 하는 행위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지만 거짓 계약서는 개업공개사가 속인 게 아니죠. 오히려 매도인이 거짓 계약서 적자고 요구한다고, 다운계약서 적자고 한다고요. 양도소득세 적게 내려고. 디귿, 리을 3년에 3천만 원입니다. 탈세 목적 투기조장 디귿, 리을은 무등록. 무등록이잖아요. 등록 안 하고 했으니까 3년에 3천만 원 맞죠? 미음은 양도대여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죠. 이건 행정형벌은 단순히 암기해야 됩니다. 내 생각하지 말고 내 개인 생각 넣지 말고요. 죄형법정주의입니다. 법조문에 있는 그대로 암기해야 됩니다. 두 문제 시험에 나옵니다. 행정벌, 행정처분 두 문제, 행정벌 두 문제 단순히 암기하는 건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네 문제면 10점입니다. 이걸 맞추지 않고는 고득점하기 어렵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아프지 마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